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임금협상 잠정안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해 임금협상 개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공공기관 임금 인상률은 삼 퍼센트입니다. 노동조합은 상급 이하 조합원의 기본급 삼 퍼센트 이상 인상을 목표로 협상 전략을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작년도 연말 중노위까지 가는 진통 끝에 임금협상을 진행하여 조합원들이 겪었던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노력하였으며, 경영평가 지표를 감안, 사용자 측에서 요구하는 직무급 현상 유지에 대해서도 일부 수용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총인건비 재원 구조 요약입니다. 올해 총 재원은 일시금 약 팔천만 원을 포함하여 삼십이 점 삼억 원으로 추정되며, 이중 완충구간 예정액인 일 점 오억과 휴일근로수당 소급분 일 점 삼억 원을 제외한 이십구 점 오억을 대상으로 노사 간 협의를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재원은 삼 급 이하 기본급 삼 퍼센트 이상 인상 유지를 전제로 초과 재원 발생 시 삼 급 이하의 일시금을 정액 배분하는 것으로 추가 합의하였으며, 사업지원직 인상재원은 이 점 영삼억으로 인상률은 약 삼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급 이하는 기본급 산정 시 가계지원비가 반영되어야 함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급별 임금 인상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삼 급입니다. 삼 급 전체 인원은 이백구십팔 점 일 명으로 평균 임금은 육천삼십육만 칠천구백십칠 원입니다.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기본급은 인상률 삼 점 영 퍼센트인 백팔십일만 천 원, 직무급은 월 일만 원씩 연간 십이만 원 인상이며 인상액 총액은 백구십삼만 천 원입니다. 다음은 사 급입니다. 사 급 전체 인원은 사백십사 점 구 명으로 평균 임금은 사천구백구십오만 천구백십칠 원입니다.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기본급은 인상률 삼 점 오이 퍼센트인 백칠십오만 육천 원, 직무급은 월 일만 원씩 연간 십이만 원 인상이며 인상액 총액은 백팔십칠만 육천 원입니다.
이어서 오 급입니다. 오 급 전체 인원은 삼백삼십삼 명으로 평균임금은 삼천구백사십칠만 팔천사백오십 원입니다. 평균임금을 기준으로 기본급은 인상률 사 점 사일 퍼센트인 백칠십사만 원, 직무급은 월 일만 원씩 연간 십이만 원 인상이며 인상액 총액은 백팔십육만 원입니다. 이어서 육 급입니다. 육 급 전체 인원은 이백이십삼 점 사 명으로 평균임금은 삼천오백오십사만 구천백삼 원입니다. 평균임금을 기준으로 기본급은 인상률 사 점 팔일 퍼센트인 백칠십일만 원, 직무급은 월 일만 원씩 연간 십이만 원 인상이며 인상액 총액은 백팔십삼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지원직 임금 인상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지원직 임금 인상 총액은 이억 삼백만 원입니다. 사업지원직 조합원 평균 임금 인상률은 삼 점 오 퍼센트로 단계별 임금 인상 금액은 자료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상급 이하 조합원의 기본급 등 임금 인상에 대하여 설명해드렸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을 요약해드리자면 사업지원직을 제외한 상급 이하 임금 인상률 평균은 일시금 오만 원을 포함하여 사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 호봉 인상률은 이미 선반영되어 있어 임금 협상 시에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만약에 임금협상 체결 이후 총인건비 한도 내 잔여재원이 완충금액인 일억 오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해당 초과분은 상급 이하의 정액으로 근무시간에 비례하여 지급하는 것으로 합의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 통상임금 관련 판례 변경에 따라 가계지원비에 따른 법정수당 증가분, 즉 시간외 및 휴일근로수당은 소급하여 지급되는 것으로 올해 임금협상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임금협상 잠정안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이천이십오 년 임금협상 잠정안의 찬반투표는 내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치러지게 되며 정족수 미달 등 총회 성립 무효나 투표 부결 시에는 재협상 후 재의결되므로 반드시 내일 투표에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노동조합 사무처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